아니, 어머, 미친 거 아니야? 어머, 얘 누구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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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 봐.
눈꼬리는 길게.
어머, 되게, 어머, 거침이 없으시네요.
점막도 좀 채워줘요.
점막이 어디예요?
여기.
약간 네임펜 칠한 거.
잘하는 것 같은데?
멈칫했다, 방금.
아니야, 아니야. 언더에도, 언더가 뭐야?
밑에, 밑에.
지금 점막이 다 채워져 있잖아요.
네.
아래도 점막이 뭔지 알아요?
네.
눈 안 깜빡거리면 돼?
응, 아, 지워줄게요.
전 지금 느낌 굉장히 좋은데.
여기 눈썹이 있는데 왜 붙이지? 왜 눈썹이 있는데 눈썹을 붙이지?
붙였어요? 아니, 이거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낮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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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?
그게 무슨 말이야? 모르겠다.
열어야 돼요. <laughs> 여기까지 왜 내려오지?
그라데이션.
눈 앞, 눈 앞머리가 뭐야?
요, 여기. 어머, 이게 뭐지?
오, 올라간다. 오, 올라간다.
섀도우가 여기까지 있어요?
안 위험해, 안 위험해.
위험해!
무서워.
아, 벌써 끝나요? 아, 아니요, 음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게 무슨 말이죠? 거울레. 어, 이게 뭐야? 미쳤나봐.
미친 거 아니야?
여기 왜 안 칠했어요?
아니, 누구예요?
중간에 하다가 가루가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지워줄라 했는데.
뭐가, 뭐가 괜찮아. 뭐가, 뭐가, 뭐가 괜찮아.
의외로 단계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몇 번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.
화장도 기술이네요, 엄청.
추천을 추천합니다. <laughs> 추천합니다. 강추입니다.
저 시집 못 가요.
꼭 이 화장 때문일까요? <laughs>